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신 대표입니다. 고급 프리미엄 세단 오늘 독일군으로 준비를 했고요. 쿠페형 세단입니다. 아우디 A7인데요. 오늘은 준신형의 페이스리프트 거친 모델로 준비를 했는데요. 게다가 색상 조합 white and brown 컬러 맞췄고요. 아우디 A7에서 40TDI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딱 1,000만 원 후반대예요. 근데 금액 자체가 1990입니다. 또 댓글로 악성 댓글 달릴 것 같아가지고 <laughs> 1990에 만날 수 있는 16년식 페리 거친 A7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차량이요. 수입산 쿠페형 세단입니다. A7 모델인데요. 오늘은 A7 라인업 중에서요, 페이스리프트가 거친 준신형 바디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등급 자체도 40TDI 모델이라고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3000cc 디젤 엔진 최고의 사양인데요. 오늘 프로필 먼저 보여드리고 안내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16년 6월 등록의 주행거리는 13만 8천 킬로고요. 누유 없고 사고 이력은 왼쪽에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이 되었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A7 40TDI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준비한 금액은 2천만 원 초반 예상을 하실 텐데요. 그래도 금액 좀 내고 했습니다. 1950만 원에 16년식 A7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뭐 이렇게 2000 언더로 봤을 때 고급 프리미엄 세단입니다. A7 준비를 했고요. 이제 색상 조합도 좋아요. White and brown, 그리고 페이스리프트가 거친 A7 모델이기 때문에 더욱더 좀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금액 자체도 내구까지도 해도 왔으니까 여러분들 좋아하실 거라고 예상을 해보는 모델이고요. 자, A7 이렇게 전면부 먼저 보여주시면 이제 얘도 뭐 오랜 기간 동안 판매를 해왔기 때문에 중간에 모델이 한번 이렇게 살짝 페이스리프트가 거쳤죠. 그래서 헤드램프가 이렇게 LED가 이렇게 네 발로 올라가져 있고, 그릴 부분도 이렇게 좀 큼지막하게 개선된 부분이라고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범퍼 스타일도 이제 이렇게 멋있는데요. 사실 A7이라는 모델은 뭐 최근에도 한 대 또 올려드리긴 했지만 디자인이 너무 멋있어요. 예, 디자인 자체가 사실 너무 좀 탐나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일단 앞쪽에 휠과 타이어는 잔유량은 한 30% 정도 남아 있고요. 휠도 기스 없이 깔끔합니다. 자, 또한 위쪽에는 이제 이렇게 상당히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도어는 이제 frameless 도어 사용을 하고 있고, 실내는 또한 브라운 컬러입니다. 그래서 사실 뭐 색상 조합 굉장히 좀 중요한 여기 시기이잖아요. 그래서 또 컬러 조합까지도 맞췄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래쪽에 이렇게 아우디 무드 부분까지도 <laughs> 올려놨네요. 이제 뒤쪽으로 보여주시면 뒤쪽 같은 경우에도 시트 상태는 거의 사용감 없습니다. 아예 사용감 없이 깔끔하고요. 자, 2열 공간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시트도 깔끔합니다. 예, 깔끔하고요. 이제 이렇게 도어 쪽에는 이렇게 재떨이까지도 올라가져 있고, frameless 도어.
아, 뒤쪽도 휠과 타이어 괜찮네요. 50% 정도 이상 남아있고, 좀 내가 고급 등급, 뭐 등급을 좀 올려서 A7이나 뭐 CLS 보시는 분들도 좋을 것 같고요. 그에 반해 뭐 2000 언더로 봤을 때는 뭐 5 시리즈도 있고, 그 다음에 뭐 A6 모델도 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좀 취향에 맞는 모델 선택하시는 거 추천드려보고, 아래쪽에 이렇게 뒤에 후면부를 보게 되면 사실 뭐 되게 디자인 너무 예쁘죠. 예, 디자인 뭐 너무 예쁘고, 일단 전동 트렁크입니다. 예, 전동 트렁크 올라가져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네요. 개방감 정말 좋고, 사실 디자인이 사실 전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든다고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디자인적인 부분 너무 마음에 듭니다. 금액 1950만 원에 준신형 바디 white and brown입니다. 40 TDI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제 실내 들어왔고요. 이제 실내는 브라운 인테리어죠. 이제 윈도우 버튼 있고 메모리 기능 1단, 2단 올라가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는 기본 전동입니다. 네, 전동 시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왼쪽에는 기본 오토 라이트 포함을 하고 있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기판 세팅할 수 있는 버튼, 블루투스, 아래쪽에 paddle shift, 크루즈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고요. 앞쪽에는 HUD head-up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 차량에 썬루프 올라가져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또한 블랙박스 기능, 내비게이션은 네, 이렇게 뭐 정품 내비죠. 후방 카메라도 올라가져 있고요. 이렇게 버튼식으로 세팅이 가능합니다. 자, 그 아래쪽에는 이제 CD 플레이어, 그리고 ISG 전방 센서, 뭐 리어 스포일러 버튼까지도 있네요. 그래서 VDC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고, 양쪽에 열선 시트, 오토 에어컨, 공조기 버튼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내비게이션 조작 버튼, 버튼 시동까지도 올라가 있는데요. 실내 옵션도 괜찮고요. 주행 성능 전혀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들 차 상태 너무 좋고요. 오늘은 준신형의 A7 모델 함께 했습니다. 자, 이것도 또 이제 시운전 간단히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A7은 뭐 웅장합니다. 승차감 어떤 거 같니, 준수야?
아, 그냥 이거 승차감도 좋고 A7 디자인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디자인도 예쁜 게 사실 뭐 렉서스도 디자인이 이쁘긴 하지만, 사실 난 개인적으로 독일 차 중에서는 그러니까 뭐 CLS, 뭐 6 시리즈 이렇게 세 가지 비교를 해봤을 때 한 A7이 너무, 너무 예쁘더라고. 그래서 한번 오너로서 좀 타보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었어가지고 지금 하체 잡소리나 이런 부분들도 전혀 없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주행 질감이 이제 뭐 BM은 좀 스포티하다, 벤츠는 좀 감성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그 아우디는 좀 그 중간 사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뭐 BM처럼 정말 스포티하지도 않고 벤츠처럼 엄청 실내가 뭐 프리미엄이다 이런 건 아니지만, 사실 뭐 하나 제가 봤을 때는 특출난 뭐 이렇게 스포티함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각군에 있어서 스포티함도 충분히 있고요. 실내에도 뭐 인테리어적인 부분도 사실 그냥 좀 무난한 느낌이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우디 A7은 좀 쿠페형 세단 중에서는 좀 괜찮은 선택인 것 같고요. 영상은 이렇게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모델 A7입니다. 금액 1950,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환영하고요. 저희는 성능 직영 정비사가 2차 점검 꼭 들어간다는 점 고지드리면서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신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